먹는 사람 별 사람 다 있잖아요. 이것도 지 맘이에요. 이제 지 손재주대로. 예, 지 맘이에요. 이제 뭐. 그런데 이제 예, 요렇게 해서 이제 나는 이렇게 감아요. 이렇게.
아, 처음에 거기는.
처음에 이렇게. 그래서 이 양손이 이 나무에서 2, 3cm 이상 떨어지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반경이 넓어서 안 돼, 이게. 예? 여기 바짝 붙어 있어야 돼. 바짝. 바짝 붙어서 처음에는 양쪽을 이렇게 당겨요. 그렇게 하고서 이제 이쪽만 이렇게 이제 돌리고, 그러고서 이제 놓아야 되니까 요는 눌러주고 놓고. 탄력이 풀려지면 안 돼요.
네.
그렇죠. 처음에 감은 탄력이 이렇게 하다 풀리면 안 되는 게 이렇게 해요. 이렇게.
느슨해지니까.
예, 느슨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. 처음에 한 그 탄력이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. 탄력이 풀리면 헛일이요. 헛일이라 소리 알아듣나?
네.
예. 말짱 허니요.
응, 그럼.
말짱 도루묵이요.
예, 도루묵은 <laughs> 맛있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이 탄력이 놓치면 안 돼요. 탄력을 계속 탄력을 유지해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위는 요렇게 해서 밑으로 싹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에이 어째 감은 게 시원찮아 보인다. 그럼 한 번 더 감아 이렇게. 예? 예.
아, 상관없죠.
그래도 시원찮다. 뭐 그래도 시원찮다.
내 맘이요.
그런데 이제 문제는 있어. 이렇게 놓으면 나무가 크덜 못하고 얘가 병목이 돼서 바람이 불면 똑 부러져.
맞아요. 네.
그러니까 이걸 언제고 비닐로가 몰리면 안 돼. 이렇게 몰리면. 몰리면 헛일이야. 이렇게 펴졌어야 돼요. 예?
균형 있게 눌러줘야 균형 있게 눌러줘야
그렇지, 이제. 예, 예. 예.
자라면서 패이더라고요, 이게.
예, 자라면서 이게 병목이 져가지고 바람 불면 부러지고, 또 사간 사람이 그걸 비닐을 풀르고서 갖다 밭에다 정식으로 심어놨는데 가보니까 부러졌어.
부러져.
틀림없이 이 병목진 거예요. 이제 요렇게 비닐로가 몰리들 않아야 돼요. 그러면서 이게 늘어나면서 팽창되면서 나무가 커요.
이렇게 압력이 전체적으로 꽉 쪼아줘야 되는
예, 예. 이제
이쪽으로.